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도시농부 박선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제철 채소인 토마토를 이용한 요리와 그 다음에 제철 허브인 애플민트를 이용한 간단하면서도 손쉽고 먹음직스러운 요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들어 볼 가스파초는요, 스페인의 보양식이라도 불리는 냉수프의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만드실 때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블렌더나 믹서기에 넣어서 한 번에 갈아주시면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여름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 재료는 토마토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라이코펜이 항산화 억제 작용이 있어서 저희 항암 효과가 있고요. 세계 10대 푸드 중에 하나일 정도로 굉장히 영양소가 많은 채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마토는 텃밭에서 가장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채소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여름철이 토마토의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온실에서 키운 토마토를 저희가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지만 이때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토마토를 이용한 요리나 이런 것들을 드시게 되면 온실에서 키운 토마토보다 더 깊은 맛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먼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토마토부터 손질할 건데요. 이렇게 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토마토 꼭지를 떼주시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를 그냥 듬성듬성 잘 갈릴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잘라서 나중에 한꺼번에 같이 갈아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토마토를 지금 이렇게 껍질이 살아있는 그대로 살려서 사용을 할 건데요. 혹시 평소에 조금 전체적으로 소화나 흡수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 토마토의 꼭지 반대편에 여기다가 이렇게 열십자로 칼집을 내주신 후 끓는 물에다가 한 살짝만 넣었다가 빼시면 이 껍질이 자연스럽게 잘 벗겨져요. 그래서 껍질이 벗겨진 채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같이 갈아주시면 지금 껍질을 사용한 것보다 훨씬 소화 흡수가 잘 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채로 이용할 거고요. 혹시 자르시다가 조금 꼭지 부분이 조금 많이 남아있으면 살짝 잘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토마토를 먼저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양파를 넣을 건데요. 양파를 다 넣지 않고요. 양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매운맛도 있기 때문에 4분의 1 정도만 넣을게요. 근데 나는 양파의 매운맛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더 넣으실 수는 있어요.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이 들어간 채소의 양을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양파 4분의 1개 정도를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샐러리는 미리 여기에 섬유질을 칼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씩 벗겨서 지금 준비해 둔 거거든요. 샐러리는 이 정도 길이에서 한 3분의 1 정도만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샐러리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이 같은 경우도 시원한 맛을 위해서 반 정도만. 그래서 이것도 내 취향에 맞게 가감하시면 돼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마늘도 취향에 따라 넣으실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마늘의 맛과 향이 토마토 재료 본연의 맛을 가릴 수 있으니까 반쪽 정도만 잘라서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큼직한 채소는 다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것도 계량 스푼을 이용해서 또 이것도 또 취향에 따라 가감하실 수 있는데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 약간 상큼한 정도로만 넣어줄게요. 올리브유도 1 테이블 스푼 준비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하고 후추 빼고 모든 재료를 한꺼번에 볼에다 넣어주시고 저처럼 핸드 블렌더나 또는 믹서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가스파초는 조금 내가 씹히는 식감을 원하거나 조금 되직한 이런 냉수프를 원하시면 보통 저희가 먹는 식빵 크기 한 조각에서 한 조각 정도를 물에 적시세요. 그 물기를 꽉 짠 다음에 여기다 넣어서 같이 갈아주시면 약간 걸쭉한 수프가 될 수가 있어요. 이대로 갈아줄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금은 기호에 따라 넣는데 한 꼬집? 그래서 저는 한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후추 이거 블랙 페퍼예요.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갈아서 살짝만. 그래서 조금 채소에도 약간 비린 맛과 향이 있어서 후추로 좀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고 석이나 블렌더를 한 번 더 갈아주셔도 되고 그냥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그냥 살짝 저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가스파초를 좀 완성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채소를 하나도 익히지 않고 그냥 넣어서 갈았기 때문에 채소 본연의 각각의 맛들이 좀 어울리지 않은 듯 하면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살아있는 그 맛과 향이 느껴져서 굉장히 산뜻하고요. 특히 이제 아무래도 토마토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토마토의 달콤함과 시큼한 맛이 조금 잘 느낄 수 있는 여름철 별미 냉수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애플민트를 이용한 애플민트 스쿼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스쿼시 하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저희가 흔하게 먹는 에이드하고 비슷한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요. 오늘 저희가 만드는 스쿼시 같은 경우는 과육이 그대로 들어가서 같이 만들어지는 탄산음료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이드 같은 경우는 과육은 들어가지 않고 주로 이제 과즙을 이용해서 만드는 탄산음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드하고 스쿼시는 좀 과즙이냐 과육이냐 이걸로 구분을 했었는데 요즘은 조금 경계가 애매모호해져서 에이드하고 스쿼시하고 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주 재료가 애플민트인데요. 애플민트 같은 경우는 영양적으로 비타민도 많고 칼슘, 칼륨 같은 영양분도 갖고 있지만 향과 맛에서 오는 몸의 기운을 좀 정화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어서 정신 건강에 좋은 허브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오늘 주 재료인 애플민트를 손질할 건데요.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해서 물기를 빼뒀고요. 애플민트 같은 경우는 적당한 크기로 손으로 찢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칼로 자르셔도 되는데 손으로 찢었을 때 더 향이 올라오기 때문에 손으로 살짝 이렇게 찢어서 바로 세팅할 컵에다가 담아주시고요. 그래서 한 20개에서 30개 정도 줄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음 재료는 레몬을 넣을 건데요. 이거 하나를 다 넣지 마시고 반 정도만 사용을 할 건데요. 이렇게 이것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이렇게 저희가 세팅할 컵에다가 담아주시고요. 컵에 담긴 애플민트하고 레몬을 이렇게 으깰 수 있는 도구라든지 기다란 스푼 같은 걸 이용해서 좀 으깨주세요. 즙이 우러나올 수 있고 향이 올라올 수 있도록 골고루 섞으면서 으깨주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져서 넣는 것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으로 좀 잘게 잘라서 병 안에 넣어서 이 향이 좀 이 안에 가둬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히 으깨 주시고요. 탄산음료니까 아까 준비된 원당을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풍미를 더 주고 싶으면 이렇게 시럽을 준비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좀 너무 많이 달지 않게 이렇게 원당을 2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시럽을 당이 들어갔으니까 너무 달지 않게 2분의 1 테이블 스푼만 넣어서 살짝의 풍미를 살려줄게요. 여기에다가 아까 준비된 탄산수를 넣어줄 건데요. 이게 한 400ml 정도 돼요. 그러면 이 정도 분량이면 한 300ml 정도의 탄산수를 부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조금 내가 취향에 맞게 가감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만 부을게요. 아까 으깨는 도구를 이용해서 아직 당이 녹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당을 좀 저어서 충분히 녹여주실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저어서 원당을 녹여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허브의 맛과 향이 살아있는 애플민트 스쿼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 레몬이나 라임 또는 애플민트에 들어있는 비타민으로 조금 더운 날 쉽게 피로해질 수 있는 몸을 회복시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 2, 3, 4강에 걸쳐서 4강 동안에 텃밭의 현장에 나가서 텃밭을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나름의 노하우, 그 다음에 수확한 채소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또 요리를 해봤는데요. 직접 키운 채소로 요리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텃밭 가꾸기가 제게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줬는데요. 여러분도 도시농부로서 도시에서 탁 트인 자연을 만나며 건강한 삶 그리고 건강한 먹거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군포시 도서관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